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3절 말씀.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셨던 그 성령의 약속으로 또 그 성령의 도움으로 또 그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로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걸음이 성령님과 함께함을 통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 삶에 성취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바람처럼 불처럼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2장의 말씀을 함께 좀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말씀이 주일 묵상 본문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은 다들 아시는 것 같이 누가가 기록한 두 번째 말씀으로, 첫 번째는 누가 복음을 기록함으로써 예수에 대한 역사를 증거했고, 두 번째는 사도행전을 기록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세워지고 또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확장되어 가고 있는가를 기록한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말씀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 말씀이 우리와 연결되어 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 같이 사도행전은 28장으로 끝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28장의 마지막 31절은 바울이 죽었더라 혹은 모든 사도들이 죽었더라 그렇게 끝나지 않고 바울이 감옥에 있으면서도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에 대해서 담대히 증거하였더라, 그렇게 끝납니다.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세상이라고는 감옥에 살고 있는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영적 방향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말씀으로 사도행전이 28장으로 끝나지 않고 29장, 30장으로 계속해서 현재 우리 삶에서 기록되어야 함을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말씀을 묵상하면서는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께서 우리 삶에서 사도행전 28장 이후의 말씀을 우리 삶에서 기록하고 또 써 내려가는 그 영적 도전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또한 도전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눌 첫 번째 말씀은 불처럼 바람처럼 임한 성령께서 언제 임하였는가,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에 대한 말씀인데요. 우리 오늘 본문 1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아멘. 오늘 말씀은 성령께서 오순절 날에 사람들에게 임하였다라고 하면서 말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럼 왜 그 많고 많은 날 가운데 오순절 날에 성령께서 임하신 것이겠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월절 그리고 오순절 그리고 장막절을 3대 절기로 정하고 이 3대 절기 때에는 모든 유대인 남자들이 전 세계 어디에 살든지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절기를 지키며 예배를 드리는 것이 전통이었습니다. 그 중에 오순절은 오순절이라고 할 때 그 순이라고 하는 단어가 숫자 10을 뜻하는데 50일째 되는 날이라는 뜻으로 유월절로부터 50일째가 되는 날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성령께서 교회 가운데 오순절 날에 처음 임하셨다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절기에는 오늘날의 추수감사절과 같은 절기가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초실절이라고 말하고 또 하나는 오순절, 그러니까 또 다른 이름의 맥추절이라고 하는 절기입니다. 같은 감사절기이긴 하지만 감사의 형태와 감사의 내용이 달랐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가 다르지만 그 중에 핵심적으로 다른 것 중에 한 가지는 초실절은 보리추수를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대표해서 제사를 드리는 날이었습니다. 반면에 맥추절, 그러니까 오순절에는 밀추수를 감사하는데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각각 자기가 자신의 밭에서 거둔 첫 열매를 자기가 드리며 나아가는 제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부활하신 날과 같은 초실절은 공동체 전체가 대표로 예배를 드리는 날이지만 맥추절, 그러니까 곧 성령께서 오신 오순절은 각 사람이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서 각자가 하나님께 예배 드린 날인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성령이 누구에게 임하셨습니까? 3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각 사람 위에 임하셨다고 합니다. 공동체 위에 임한 것이 아니라 각 사람 위에 임하였다고 말합니다. 초실절에는 공동체 전체가 열매를 가지고 나아갔지만 오순절은 각자가 자기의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감사 예배한 것 같이 각 사람에게 성령께서 우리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열매로 임하셨다는 겁니다. 그럼 오순절 날에 성령께서 임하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 각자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맺게 되는 생명의 약속의 열매를 누리며 살아가는 증거인 성령을 우리 모두에게, 아니 더 정확하게는 우리 각자에게 허락하시겠다고 하는 그 증거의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순절 날은 사도행전 2장에서만 나타나는 사건이 아닌 것입니다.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는 이때가 우리에게 오순절이 될 수 있고, 말씀을 나눈 후 각자가 기도하는 자리가 오순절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도행전 말씀을 나누며 우리 모두에게 도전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 우리 삶의 매일매일이 그리고 우리 삶의 모든 순간순간이 오순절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를 통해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는 성령께서 우리 각자에게 어떻게 임하신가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우리 본문 중에 2절과 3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2절과 3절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아멘. 말씀은 성령께서 우리 각자에게 임하시는 모습에 대해서 2절에서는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고, 그리고 3절에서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 머물렀다라고 증거합니다. 그럼 우리가 조금 깊게 묵상해 보고 싶은 것은 왜 성령께서는 이런 모습으로 임하셨을까라고 하는 묵상입니다. 먼저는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고 하지요. 말씀은 성령님에 대해서 설명할 때 바람에 비유하곤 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성령을 히브리어로 루하흐, 또 헬라어로는 프뉴마라고 쓰는데 이 두 단어 모두 바람 혹은 호흡 혹은 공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곧 성령이 바람이며 호흡이 되는 것이요.
그런데 바람과 같은 성령의 역사가 그 사도행전에 처음 나온 것은 아닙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성령의 사건이 나타나는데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였다라고 나옵니다. 이때 하나님의 신, 곧 하나님의 루하으, 하나님의 바람, 하나님의 호흡 되시는 성령께서 창조 전에 수면 위에 운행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때 운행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고 계셨다는 뜻으로, 하나님의 창조가 시작되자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2절 말씀에서 성령께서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와 같이 온 집에 가득하다 이라고, 가득히 임하였다라고 증거합니다. 그럼 그 전에 어디 계셨습니까? 그 전에 무엇하고 계셨습니까? 동일하게 운행하고 계셨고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마치 창조의 역사 안으로 들어오셨던 것처럼 다락방 밖에서 다락방 안으로, 우리 밖에서 우리 안으로, 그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새롭게 영적인 창조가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셨다는 겁니다. 이 역사는 천지를 창조하실 때뿐만 아니라 사람을 만드실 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흙으로 만드셨지요. 그 전까지 사람은 그냥 이 흙덩어리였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 주시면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흙덩어리가 아니라 움직이게 되었고 살게 되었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반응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그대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제자들의 삶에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있으며 예수님의 모든 것을 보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십자가 사건 앞에서 도망갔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제자들이 언제 움직이게 되며 언제 반응하게 되며 언제 살아나게 되었습니까? 각 사람 안에 급하고 강한 성령의 바람이 들어오는 사건을 통하여서 그들의 삶이 완전히 새롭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언제 진짜 그분에게 반응하고 그분으로 살아가게 되겠습니까? 그 성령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실 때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믿음으로 살고 싶다면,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살고 싶다면 성령의 충만함의 은혜를 분명하고도 명확하게 구하심으로 제자들과 같이 우리 또한 살아갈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두 번째는 불의 혀와 같이 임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에서 불은 세 가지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를 정결케 하는 능력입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면 괜찮다라고 말하고 어느 정도면 문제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정도로 괜찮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사야는 자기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성전에 있었던 그에게 성령의 임재가 부어지게 되면서 그는 자기 자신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사야는 자기의 비참함을 보게 되었지요. 인간끼리 비교할 때는 자기가 좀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거룩한 성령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시니까 그때부터 부들부들 떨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사야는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으로 망하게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제단의 숯불로 나의 입을 태워달라고 말합니다. 성령의 불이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를 태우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정말로 타버려야 하는 그 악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불이 아니라 하나의 불이 내려오면 우리 안에 있는 숨어있던 죄악들도 타버리고 또 보혈로 거룩하게 되어 정금과 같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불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8장에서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 숭배자들과 또 하나님을 섬기는 엘리야가 누가 진짜 하나님인지 그 전쟁을 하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마지막에 엘리야가 기도할 때 여호와의 불이 떨어졌고 그때 우상 숭배자들 850명이 죽습니다. 그때 불은 우상 숭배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임재를 증명합니다. 오순절날 120명의 사람들에게 불이 임하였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까지만 해도 눈치 보고 숨어 있었던 제자들이 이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힘이 성령을 통하여 임한 거지요. 사실 지금 우리 교회와 이 시대 우리 교회와 초대교회를 비교했을 때 초대교회는 이 시대 교회에 비해서 보잘것없는 교회입니다. 시스템, 조직, 건물, 무엇 하나 우리보다 뛰어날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가 된 것, 그것은 각 사람 위에 교회 안에 성령의 불이 임하였기 때문입니다.
오순절 사건 바로 다음 이렇게 다락방 구석에 있었던 제자들이 3,000명씩 5,000명씩 전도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성령의 불이 없으면 능력이 없고 불이 없으면 힘이 없는 겁니다. 내가 지친 것이 아니라, 내가 힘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불이 없어졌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능력으로 살고 싶다면 그분의 능력, 그 성령의 불을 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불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증명하는 도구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을 때 광야에서 특이한 모습을 하나 보여주시는데 떨기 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나무가 타지 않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럼 그 불은 어떤 불인지요? 그 불은 왜 필요했는지요? 그 불은 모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는 증거입니다. 오늘 3절 말씀에서 다락방 안에 있는 각 사람 위에 불의 혀와 같은 것이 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그 불이 제자들이 하나님의 사람임을 증명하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그 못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을 통해 그리고 그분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임이 증명되어야 되는 겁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가 성령을 통해 우리의 삶이 증명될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사도행전 29장의 삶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께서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게 하여 주시옵고 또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시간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감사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이 어찌 살아가야 되는지 온전히 아는 자에게 합니다. 하나님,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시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기를 원하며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달라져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오직 성령을 통하여 바람처럼 불처럼 살아가며 그 은혜로 걸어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도행전 그 초반에 초대교회에 성령을 바람처럼 불처럼 허락하여 주셨던 것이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도 그 뜨거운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그 위축되고 다락방에 숨어 있었던 제자들이 담대하게 예수를 증거한 것처럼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한 성령의 은혜를 바람처럼 불처럼 부어 주셔서 오직 성령의 은혜로 붙들고 성령의 능력으로 또 성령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오늘이 우리에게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께서 임하시는 또 다른 오순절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우리 함께 시간 선포하고 또 삶의 자리로 또 우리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선포하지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지요.